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멘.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멘.
오늘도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 팔일 팔 차 원 플러스 원 하나님의 믿음의 팔자 고치는 날, 하나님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예배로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들이 무엇이길래 나의 것이 무엇이길래 나의 이름을 지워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생명록에 기록하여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남들이 부를 수 없는 내 사랑하는 내 아버지를 부르게 해주시고 남들이 부를 수 없는 기쁨의 찬양을 부르게 하여 주시고 남들이 받아갈 수 없는 은혜와 감사와 성령을 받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열린 교회가 아버지 안에 삼월에 꽃 피는 것처럼 믿음의 꽃, 성령의 꽃, 예수의 꽃이 활짝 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열린 교회 말씀대로 교회 이름대로 말씀이 열어지고 기도가 열어지고 찬양이 열어지고 성령의 충만함이 열어지고 말씀의 바람, 기도의 바람, 찬양의 바람, 성령의 바람, 능력의 바람이 열린 교회에 불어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비된 영혼들, 준비된 영혼들, 타락한 영혼들을 열린 교회로 보내주셔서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나타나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린 교회를 담임하시는 우리 최태산 목사님 강하게 붙들어 쓰시고 하나님 어디로 가서 말씀 증거할 때 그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나타나는 말씀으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린 교회를 괴롭히는 원수마귀 틈 못하게 하시고 악한 것들 만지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성령 하나님 양손 들어 열린 교회 위에 하늘문이 열린 것처럼 열린 교회 말씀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귀하신 목사님 말씀이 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특별히 하나님 귀한 종 우리 김현석 강사님을 이 제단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강사님 말씀 어느 말씀을 전하든지 듣는 우리에게도 한량없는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 들을 때 하나님 모든 질병이 떠나가게 하시고 가난이 물러가게 하시고 어둠이 사라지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이 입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시 오늘 토요일 하나님 수많은 우리 대한민국 오천삼백만 우리 하나님 이 강사를 사랑하사 원근각지에 부르짖는 곳마다 역사하여 주시고 특별히 삼월 팔일 열린 교회 팔 차 성령의 열매를 맺은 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강사님 말씀을 통해서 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린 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열린 교회를 찾아와 은혜 받고 그 사명을 감당하여 주시기는 귀한 사명자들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귀한 동역자들과 하나님 백성들을 영원히 영원히 사랑하여 주시기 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